네, 안녕하세요. 두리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오산세교 한양수자인 분양 소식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사업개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산시 서동의 서 일 구역 이 블럭 공동주택 신축공사입니다. 어, 그 옆에 이제 오산시 서동 삼십구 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는 토지고요. 대지 면적이 삼만 이천 평방미터고요. 어, 한 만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건폐율이 십삼 퍼센트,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 정도 되네요. 네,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어, 고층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여덟 개 동이고요. 총 세대수가 칠백팔십육 세대, 그 중에서 이제 일반 분양으로, 어, 백이십칠 세대, 물량이 굉장히 적죠. 어, 사십오 타입, 오십구 타입, 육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어, 일반적으로 이제 사십오 타입은 이제 이십 평형, 오십구 타입은 이제 이십오 평형, 육십사는 이십육 평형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팔십사 타입은, 어, 서른세 평 정도로 보여집니다. 네, 입지 환경을 보겠습니다. 음, 뭐 세교 이 지구와 동탄 이 신도시 더블 생활권이라고 써놨는데, 어, 세교 이 지구는 아니죠. 어, 오산세교 이 택지 개발지구에 벗어나 있는 위치고요. 어, 호수와 인접한 칠백팔십육 세대 중소형 대단지가 옵니다. 어, 천 세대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중소형 대단지라고 표현한 것 같고요. 어, 이 호수라기보다는 이제 뭐 저수지죠. 어, 서동 저수지가 있죠. 네, 위치는 뭐 잘 아실 거예요. 어, 어, 이동탄 신도시 동탄 호수공원이 있고, 어, 동탄역에서 이제 이렇게 분당선이 연장이 되죠. 오산대역까지. 이 호재 때문에 이제 오산 세교지구가 많이 그 주목을 받았는데요. 오산 세교 이 지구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음, 세교 이 지구에 벗어난 지역입니다. 어, 뭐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는 않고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들어서게 되어 있고요. 확대해 보게 되면은 이제 오산세교 택지개발지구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단지의 특징이 뭐냐면 조합 아파트입니다. 조합 아파트로 조합원 모집이 끝났고 이제 토지 매입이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이제 세대수가 많지 않다는 것이고요. 어, 일단 분양가가, 어, 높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 세교 같은 경우는 이제 공공택지 개발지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공에서 토지를 싸게 수용을 해가지고 건설사들에게 이제 싸게, 어, 그 분양을 한 거죠. 그래서 건설사들은 이제 싸게 분양한 대신에 이제 분상제에 걸려 가지고 어, 분양가를 낮게 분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산세교 이지구 분양가가 정말 착한 분양가가 나왔죠. 어, 그래서 이쪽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 반면에 이쪽은 이제 정상적인 분양가를 좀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물론 뭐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으면은 뭐 의무거주 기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제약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쪽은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잔금 치르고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그런 뭐 혜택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 택지개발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인프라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그 도시계획을 구성하기 때문에 어, 생활이 굉장히 편리한 반면에 이쪽은 이제 나홀로다라는 겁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어, 자연녹지 지역이고 뭐 일부 취락지역, 또 이쪽은 이제 그 공업지역이기 때문에 이 택지개발지구 안과 밖은 천지 차이입니다. 어, 상당히 많이 차이 난다고 봐야 돼요. 바로 경계선에 있다 하더라도 택지개발지구와 아닌 곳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위성지도를 보게 되면은 음, 저수지가 있고요. 이제 이쪽에 그 분양을 하는데, 남서향으로 배치된 동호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저수지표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이쪽이 뭐 아시다시피 이제 중소형 공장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취락 지역이기 때문에 어, 좀 그 미관상 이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멀리, 물론 뭐 고층이 없기 때문에 뻥뷰는 나올 것 같습니다. 뻥뷰는 나오는데, 어, 그닥 뭐 이렇게, 어, 뭐 어떻게 보면 농촌? 농촌의 어떤 취락지구 정도의 전경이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렇다 보면 될 것 같고, 가장 맹점이 이제 초등학교가 없더라고 보니까 주변에. 그래서 초등학교 없어서 나중에 이제 그 요 길 건너 가지고, 큰 길 건너 가지고 이 오산세교 중흥클래스에 있는, 있는 여기 중학교나 더 올라가서 이쪽에 있는 그 초등학교 이용해야 되거든요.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제 이쪽에서 뭐 이렇게 가면은 한 이백 미터, 사백 미터, 거의 뭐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가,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 통학에도 좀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정말 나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이 택지개발지구와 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이 특, 이쪽이 택지개발지구죠. 택지개발지구와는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분양가 대비했을 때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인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일단 분양가 한번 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뭐 공급 일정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여기 이제 오산 당해이기 때문에 이제 오산시 거주자가 어, 이십이일 날 청약하고, 어, 기타 수도권이죠. 서울, 인천, 경기도는 이제 그 다음날. 세대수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어, 오산 안에서 어, 소화를 할 것 같긴 한데 일부 세대는 넘어갈 것도 같아요. 그 정도로 이렇게 메리트 있는 지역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타입 같은 경우는 뭐 사오 타입, 뭐 오구 타입, 뭐 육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소형 평수가 좀 많은 편입니다.
공급 세대수가 보게 되면 뭐, 어, 서른여덟 세대, 뭐 일곱 세대, 마흔일곱 세대, 어, 오구에이가 좀 세대수가 많은 편이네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전체 분양 물량 중에서, 어, 백이십칠 세대만 이제 분양을 한다. 나머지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그 조합원들에게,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신 분들에게 돌아가고, 어, 어떻게 보면 잔여 물량이 이제 공급이 되는 건데, 어, 가장 선호하는 이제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세대수가 아홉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을 끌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분양가를 보겠습니다. 분양가를 보게 되면, 어, 이제 오구 타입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삼억 육천, 삼억 육천이죠? 삼억 육천백 정도, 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 이제 뭐 팔사를 기준해서 봤을 때, 어, 이제 팔사 에이 타입이 가장 대표 타입이니까 로얄층 기준했을 때 뭐 사억 칠천이백이다. 그 중흥 S클래스 팔사가 사억 천오백이었거든요. 어, 발코니는 둘 다 비슷하더라고요. 각각 뭐 육백삼십만 원, 뭐 중흥이 육백구십만 원이니까 한 육천 정도, 육천만 원 정도가 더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을 보게 되면은, 어, 시행사가 오산세교 지역주택조합이에요. 어, 뭐 일명 지주택이라고 표현하죠. 지주택 같은 경우가 아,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통계상으로 백 개 정도가 이제 사업을, 어, 시행하면은 한 뭐 한 다섯 개 단지 정도가 성공하는, 그만큼 이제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게 지역주택조합이거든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제 일반 분양까지 왔다라는 거는, 어, 토지 매입이 다 끝났고 어느 정도 그 뭐 사업에, 사업이 정상 궤도로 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일단 뭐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신 분들 상당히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그 일반 분양까지 오기가 쉽지 않은데, 어, 그래도 여기 분양받으신 분들은 이제 한시름 낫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반적으로 이 지역주택조합을 가입하지 않는 게, 어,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단지 배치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쪽이 북쪽이고 이제 이쪽이, 이쪽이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는 이제 그 저수지 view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쪽이 남서향 쪽으로 나올 것 같고, 이쪽은 다 이제 단지 내 view가 되겠죠. 음, 이쪽이 좀 뻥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 단지가. 음. 이 컬러가 들어간 데가 이제 이번에 분양하는 그 잔여 물량이고요. 어, 뭐 로얄층도 일부 있네요. 로얄층도 좀 있고, 어, 또 저층에 또 많이 배치가 돼서, 어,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극과 극, 뭐 탑층 아니면 그 저층 쪽으로 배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팔사 타입 같은 경우가 이제 몇 세대 안 되는데, 팔사 에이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이십구 층, 이십팔 층, 이십구 층 이렇게 돼 있고, 일 층도 있네요. 음.
B타입 같은 경우는 골고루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호수 배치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총 백이십칠 세대입니다. 총 칠백팔십육 세대 중에서, 어, 이제 일반으로 분양하는 건 이제 백이십칠 세대. 어, 나머지 분들, 요, 요 이제 흰색으로 된 부분들은 이미 이제 기존 조합원, 주택 조합원들이 이제 동호 추첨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배정이 되고, 어, 음, 잔여 물량이 이제 일반 분양으로 넘어온 케이스죠. 뭐 한양이라는 브랜드가 뭐 브랜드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요즘에 뭐 인천 청라에도 한양수자인 지금 대장 아파트로 있고, 어, 뭐 각 신도시마다 한양 이 수자인 브랜드가 좀 요즘에 최근에 눈에 좀 많이 띄는 것 같아요. 어, 뭐 브랜드는 한 보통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뭐 다양한 교통 호재, 뭐 오산의 미래가 중심은 아니죠. 압도적 인프라는 전혀 아니죠. 사실 여기 좀 나홀로 다니기 때문에, 어, 차량을 이용해야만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거고, 수변 조망에 쾌적한 생활이라고 하는데, 뭐 수변, 글쎄요, 여기가 지금 그 어떤 농업용 저수지 같은데 좀 호수공원 같이 그렇게 좀 잘 조성된 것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단지 규모는 뭐 중소형 단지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뭐 좀 약간 천 세대가 넘으면 좋겠는데 세대수가 좀 아쉬움이 좀 있죠. 네, 한양 브랜드 가치를 써놨는데요. 오산세교 이지구 중 S클래스 걸 잠깐 보겠는데요. 어, 이 지금 오산세교 지구 이쪽에 있는 거거든요, 수자인이. 어, 여기하고는 지금 거리, 거리상으로 뭐 직선거리 도로가 있고, 어, 직선거리상으로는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지만, 어, 이쪽과는 비교 불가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쪽은 그 분상제로서 지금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팔십사 타입이, 어, 뭐 사억 천오백에 나왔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 그래서 이쪽과 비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근데 이쪽은 일단 뭐 안전마진은 최소한 뭐 이억 오천 이상 정도 가져갈 단지로 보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 감안하면 이쪽은 그냥 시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한양 같은 경우가 팔십사가 지금 사억 칠천이백인데 발권이 육백삼십만 원 포함하게 되면은 거의 뭐 한 사억 팔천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사억 팔천인데 향후에 이쪽에 이제 입주할 때 되면은 이제 이쪽 세교가 어 이제 입주가 시작되면서 같이 이제 입주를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한 칠억 이상 갈 것 같고, 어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어 택지개발지구와 그 비택지개발지구, 어, 택지개발지구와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민간인 조성한 어 지주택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억 오천?
이게 칠억이라면 한 일억 오천은 빼야 되지 않겠냐, 한 오억 오천 정도이기 때문에, 어, 중도금 대출 이자 요즘에 뭐 거의 뭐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중도금 이자 내고 하고 하게 되면은, 어, 그냥 시세에 사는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좀 불편합니다. 일단 뭐 초등학교, 중학교가 너무 멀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또, 어, 주변 인프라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세교 이지구 인프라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서 청약하실 분들은 신중하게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청약 가점 뭐 이십, 삼십 점이면 충분히, 어, 오산 당해 같은 경우는 당첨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정말 저가점자들이 새 아파트에 살고 싶다 라는 거 외에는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어, 좋은 단지에 청약을 하는 것이 좋다. 어, 여기에다 청약통장을 쓰기엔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세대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뭐 오산 당해에서 완판을 하거나 아니면 몇 세대 정도가 이제 기타 지역 수도권으로 넘어갈 것 같긴 합니다. 어, 청약하실 분들은, 어, 고민하셔가지고, 어, 뭐 앞으로도 계속 좋은 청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청약 통장을 좀 아껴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외에도 지금 그 평택의, 어, 푸르지오, 어, 또 지금 그 분양 계획이 있고, 민간 아파트도 지금 뭐 몇 개가 나와 있는데, 어, 이월 달에 좀 분양 소식이 있으면 제가 또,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정보가 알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후원해 주실 분들은, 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